여러분, 빌딩입니다. 빌딩. 그것도 얼마냐? 지금 구억짜리가 사억까지 떨어진 빌딩입니다. 근생인데요. 잠깐 보실까요?
와. <laughs> 아니, 엄청 크네요.
<laughs> 네. 네, 뭐 사실 뭐 말이 빌딩이고요. 근생 건물입니다. 지금 제가 이 물건을 보러 온 이유는 감정가가 구억인데 사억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땅이 팔십칠 평이에요. 땅만 평당가로 보면 지금 오백십만 원입니다. 오백십만 원에 시작하는 가격인데요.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고 싶습니다. 사건 번호가 몇 번이냐? 자, 이십사 타경 육팔오공 물건입니다. 요거 한번 여러분들도 검색하셔가지고 물건지, 경매지로 한번 보시고요. 실제 현황 상태를 보니까 일 층에 편의점이 있었는데요. 편의점이 지금 다 여기 보시면 네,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폐점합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 공간을 보면요, 내부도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내부 일 층도 지금 여기 삼십이 평이에요. 여기가 삼십이 평이고요. 그 다음에 이 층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층. 오! 열려있네요, 여러분들. 이 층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이제 메트로에서 뭐 이렇게 건물 유지 관리를 했었나 보네요. 약간 뭐 이렇게 공용 부분에 지저분한 부분이 있고, 또 일 층 여기 이제 화장실까지 있었네요. 그쵸? 화장실까지 있었고, 자, 이 층, 이 층도 똑같이 삼십이 평입니다. 어, 이 층에도 또 화장실 이렇게 뺐네요. 아, 역시 경매로 나오다 보니까 경매에 관한 물건이, 아, 여기도 이렇게 문이 열려 있네요. 사무실로, 네, 예, 사무실로 썼었던 흔적이 보이네요. 네. 어, 바닥도 여기 에폭시 이런 걸로 깔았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삼 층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현장에 와봐야 경매지에는 나와 있지 않은 정보와 내용을 현장에 와서 알 수가 있어요. 저는 여기 장점이 보이네요. 각 층별로 화장실이 다 있네요. 장점이. 그것도 남자, 여자 따로따로. 그게 또 장점이네요. 아, 여기는 문이 잠겨 있네요. 그죠? 여기는 문이 잠겨 있고, 네. 네, 여기 잠겨 있고. 자, 옥탑. 옥탑 계단실도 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한번 볼게요. 옥상은 올라온다. 그럼 뭘 봐야겠죠? 바닥 방수 상태를 봐야겠죠? 누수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바닥은 네, 방수를 한번 해야 될 것 같기는 한데요. 그쵸? 근데 이 건물이 이천십팔 년도에 승인이 난 건물이에요. 그러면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약 칠 년 정도 된 건데, 여기는 에폭시 작업을 하는 게, 방수 작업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바닥 면적이 크지 않아 가지고, 그죠? 그리고 또 이런 대리석 이런 상태가 너무 엄청 나쁘진 않아요. 그죠? 이 난간도 그렇고. 그리고 여러분 보시면 삼 층도 앞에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있네요.
삼 층인 것 같은데 여기가, 그쵸? 이렇게 이런 테라스 공간을 쓸 수 있는 그게 있네요. 그래서 뭐 여기도 딱히 뭐 드러나는 문제라든가 단점은 그냥 방수만 한번 더 하면 끝날 것 같고요. 엄청 뭐 더럽다거나 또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그죠? 여기서 이제 옥상에 와서 사람들 약간 담배 폈을 것 같고,
방수를 하게 되면 보통 시공 비용은 얼마 정도 나오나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한 삼백 정도? 삼백에서 삼백오십? 제 예상으로는 직영으로 한다 그러면. 또 내려가서 한번 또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공용 부분에 뭐 타일이 깨지거나 어떤 하자가 있거나 문제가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그렇죠? 아, 근데 엄청 좋은 게 진짜 각 층별로 화장실이 남자 여자 구분돼서 다 있어요. 사무실로 이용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좋은 것 같아요.
이 층에 사람은 없고 뭐 점유자도 없는 것 같지만 또 사무실이 물건들이 또 이렇게 차 있잖아요.
여기 여기. 네네네네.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안에 들어가 볼 수는 없을까요?
아, 여기에요.
네네.
아, 여기 원칙은 사실 들어가면 안 되겠죠. 원칙은. 예, 원칙은 들어가면 안 되고 그냥 우리가 조용히 이제 이제 이렇게 보는, 예, 눈으로만, 그냥 이렇게 살짝 눈으로만, 네, 이렇게 눈으로만. 근데 아까 요 삼 층에는 그 테라스 같은 게 있었는데 이 층은 없네요. 그죠? 이 층은 바로 그냥 창호가 있는 거 보니까 없어요. 그죠? 여러분 저 안 들어갔어요? 예, 예. 그리고 바닥도 이렇게 작업을 했네요. 이렇게.
그럼 이 층에서 일 층으로 누수가 생길 일은 없겠네요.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건물의 가장 취약점이 바로 누수예요. 누수. 아파트든 빌라든 근생이든 누수가 가장 취약합니다. 근데 공용 상태 부분도 너무 깨끗하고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일 층도 여기 이렇게 일 점 오 층에 화장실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 보니까 너무 좋은, 좋은데, 뭐 이런 거야 그냥 치워버리면 되는 거여가지고, 그죠? 전기도 다시 살리면 되는 거고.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 어, 경매지를 한번 볼게요. 일 층에 여기 임차인이 있는 것으로 나오고요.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입니다. 보증금 오십에 월세 백이십만 원 정도를 일단 경매지 기준으로 표시되어 있고요.
그러면 대항력이 있지만 보증금이 오십밖에 안 들어가 있으면 사실 크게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렇죠, 그렇죠. 경매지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런데, 그래도 일단 대항력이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 사실 임차인이 있었으면은, 임차인이 있고 영업을 했으면은 그분과 한 번 더 탐문을 해가지고 정보 탐색을 했을 건데, 폐점을 해서 안 계시다 보니까, 사람이 없다 보니까 정보 탐색을 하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것을 농협에서 이 건물하고 토지를 다 해가지고 육억 구천, 거의 칠억 가까이 대출을 해줬었어요. 칠억 가까이. 칠억 가까이 해줬다라는 것은 은행도 여기 이 땅과 이 건물에 관해서 그냥 예상입니다. 예상. 물론 백이십 퍼센트 감안한 거를 떠나가지고 보면 칠억 정도의 가치로 보지 않았을까. 그죠? 근데 지금 시작가가 사억 오천이에요. 자, 여러분들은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여러분들은 이 토지가 팔십칠 점 사이, 그 다음에 건물은 구십 평이 됩니다. 그리고 일 층, 이 층, 삼 층 계단실 이렇게 옥탑, 옥상으로 되어 있는 구조, 이 건물과 땅 일괄 매각한다 그러면 시장에 얼마면 팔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생각 꼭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건물 외부랑 내부를 좀 보여드리려고 했고요. 삼 층은 문 잠겨 있어서 못 봤지만 삼 층은 이 층보다 바닥 면적이 좀 작아요. 일 층하고 이 층은 바닥 면적이 같은데 삼 층만 이십 평이에요. 과연 이 물건 얼마면 팔 수 있을까요? 그러네요. 여기 보시면 삼 층에 아까 그 테라스처럼 쓸 수 있다라는 공간이 저긴가 보네요.
이런 건물은 어떤 방식으로 수익을 만들 수 있을까요?
이건 이제 월세 임차인이죠. 일 층, 이 층, 삼 층 월세 임차인을 만나가지고 월세 임차로 월세를 뽑아내서 내 원가를 회수해야겠죠. 그러면 만약에 일 층에, 일 층이 지금 백이십만 원에 돼 있거든요. 일 층이 백이십만 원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면 뭐 그냥 보수적으로 일 층도 백이십, 이 층도 백이십이라고 했을 경우 이백사십이고 삼 층은 바닥 면적이 작잖아요. 그러니까 뭐 한 팔십? 그러면 이백사십, 팔십 하면 월세만 삼백이십으로, 이건 또 제 예상입니다. 정확하게 조사한 건 아니고 그냥 현재 현황 상태로 봤었을 때 그 정도의 월세 임차인을 맞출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느껴지는 단점, 사실 이 건물이 조금 더러운 것은 제 기준에서는 별것도 아닌 거고, 그냥 치우고 전기 다시 살리고 뭐 수도 같은 거 다시 살리고 미납관리 요금 있으면 파악해보고 해서 그런 건 어려운 게 아닌데, 느껴지는 단점, 입지 인프라가 또 약간 외진 곳에 있습니다. 외진 곳에 있고요. 주변의 건물들이 복지사무소 보이고요. 그 다음에 빌라 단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조금 단점으로 보여지고요. 왜냐면 중심 상권에 있는 입지가 아니에요. 여기가 근생 사무실 용도로 쓸 수 있는 그런 임차인들 있잖아요. 그런 임차인 정도만 받지 않을까라는 그런 단점이 느껴지고요. 그런 장점, 단점들까지 다 포함해서 과연 얼마에 팔 수 있을까? 저는 평당 시작가가 오백십인데 제가 건물을 보고 다시 느껴지는 생각이 좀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평당 한, 예, 한 오백에서 육백 사이, 평당 오백에서 육백 사이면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근데 외관 건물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이 차 가격이 육억 사천이고 삼 차 가격이 사억 오천이면은 그래도 오억대 정도는 되지 않을까. 오억대. 하, 아리까리합니다. 여러분들 생각 꼭 잘 남겨주시고요. 오늘 물건 현황 조사와 탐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제가 뭐다 뭐다라고 정답을 내리는 것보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듣고 싶은 물건으로 가져오게 됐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다음에 또 어, 아파트 빌라 외에 이런 근생 건물, 그 다음에 또 단독주택도 있잖아요. 단독주택도 여러분들 시세 파악이 힘들잖아요. 얼마에 팔 수 있을지, 그리고 내놓으면 도대체 어느 정도에 팔릴지 궁금하잖아요. 그런 물건도 있으면 제가 찾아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하고 생각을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